반갑습니다. 어, 생존이의 스윙 차트 어, 와이투솔루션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예, 이백사십일 선 최근에 바닥을 형성하고 어, 전고점을 만든 다음 전고점을 돌파했다. 돌파해서 이십일 선을 지지받으면서 오르내리가면서 어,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를 했다. 어, 짧게 보시는 분들은 이 전고점 매집봉 라인에서 어, 익절하시면 되겠고, 어, 나는 조금 길게 들고 가다가 스윙으로 많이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눌러주셔도 이 이평선들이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들이 어, 돌아가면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슈팅을 쏠 수가 있다. 그럼 이 구간 이렇게 쭉 저항 없이 떨어진 이 구간에서 익절을 하실 수가 있다. 항상 분할 익절, 분할 매수죠. 길게 볼 때는 어, 돈이 말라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매집을 할 때 어, 비중을 잘 조절해서 어, 바닥에서 더 이상 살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비중 조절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와이투솔루션 좋게 보고 있습니다.